안녕하세요. 자, 우리 <laughs> 오랜만에 이론은 하는데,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회로 해석 문제를 다 풀었어요. 저항의 접속과 옴의 법칙 연습하기 문제를 다 풀었고, 오늘은 전위의 평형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짧으니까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전위의 평형 학습 목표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전기회로에 전압이 가해져 있음에도 두 점 사이의 전위차가 0이 되는 전위의 평형 상태를 설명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위의 평형 상태라는 게 과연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전위의 평형 상태라는 거는 전위가 같다라는 거, 전위가 평형, 즉 같다라는 건데요. 두 지점의 수위가 같으면 물이 흐르지 않은 것처럼 전위가 같으면 전위차가 없으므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이냐면요. 전위차라는 건 사실 우리 2학기 처음 시작할 때 뭐라 그랬어? 전압이라 그랬어. 전압. 기억나요? 전압이라는 건 뭐였냐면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라고 배웠다. 즉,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 전압인데 이거를 다시 바꿔서 얘기하려면 물이 흐른다는 거랑 비교를 했었죠. 물이 흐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위아래에 수위차가 존재해야 됐었죠. 그래야 위에서 아래로 물이 떨어지는 거잖아. 그쵸? 전류도 마찬가지였어. 전류도 어떠한 차이가 있어야 전류가 흐르기 시작하는데 그 차이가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의 차이, 즉 전, 위, 차가 있어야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 생기는 거다라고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압이라는 거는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인데 그것은 곧 전위차랑 같은 개념이었어. 그러니까 전위의 평형 상태라는 거는 이 전위차가 없다라는 거예요. 평형이 돼서 전위차가 0이라는 거지. 즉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예를 들어보면 지금 C 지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C 지점과 A 지점은 3V로 3V의 전위차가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A 지점과 C 지점에서는 전류가 흐를 거야. 위에서 아래로, 즉 A 지점에서 A 지점에서 C 지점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란 말이야. 근데 예를 들어볼게. 하나가 더 있어, 이게. 똑같은 세트가 하나가 더 있어. 그래서 1.5V짜리 한 개, 또 1.5V짜리 건전지 한 개. 그러니까 똑같이 옆에 하나 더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똑같이 기준으로 삼고 C 지점을 똑같이 기준으로 삼고 C 지점, B 지점, A 지점이라고 할게. 근데 연결을 이제 어떻게 연결하는 거냐면 이 A 지점이랑 이 A 지점이랑 연결을 해보는 거지. 전구를 한번 연결을 해보는 거지. 그러면 이 A 지점은 얘도 마찬가지로 3V고 전위가 얘도 마찬가지로 3V이기 때문에 3V, 3V가 있는 것 같이 보여도 이 A 지점과 A 지점의 전위 차이는 3V, 3V이기 때문에 없죠. 전위차라는 거는 두 전위의 차이인 거잖아. 차이. 두 개를 빼보면 3 빼기 3은 0이 되기 때문에 두 개의 지금 전위의 차이가 없는 거야. 즉 전압이 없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전구에 불이 들어오지 않겠죠. 그래서 이 전류가 흐른다라는 거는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의 차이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냥 전위만 있다고 해서 다 흐르는 게 아니다. 뭔 말인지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눈에 보이는 거 이게 아니기 때문에 전류나 전압 이런 거는 진짜 눈에 보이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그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이해를 해야 돼서 굉장히 뭔가 생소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네, 전위차가 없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 어쨌든 그런 거고요. 여기서 그러면 C 지점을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C 지점이 0인 거야. 0. 이게 좀 길이? 높이로 한번 생각해볼까? 0m인 거야. 산이라고 생각해봐. 0m. B 지점은 1.5m인 거겠죠? A 지점은 3m인 거야. 그쵸? 3m.
근데 이 D 지점을 볼게요. D 지점은 마이너스 1.5라는 거는 그 반대의 개념이기 때문에 지하로 내려가는 거라고 생각해봐. 응? 땅 굴속에 땅을 파고 지하로 내려간 거야. 그러면 지금 A 지점과 D 지점의 차이는 얼마인가요? A 지점과 D 지점의 차이. 여기가 3m고 3이고 여기가 1.5기 때문에 여기는 총 4.5인 거야. 그래서 A 지점과 D 지점을 A 지점과 D 지점을 통해서 전구를 하나 연결하면 이 전구에는 4.5V의 전구같이 안 생겼는데 어쨌든 4.5V의 전압이 걸리는 거랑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위차가 4.5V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의 차이가 실질적인 전압을 의미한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예제가 있는데 예제가 단자 A와 D 사이의 전위차를 물어봤네. 여기 전위차 아까 계산한 것처럼 여기가 3이고 길이가 여기가 길이가 1.5기 때문에 전위차는 4.5가 되는 거예요. 다음 이게 중요한데 요 회로를 잘 기억하세요. 요 회로. 요 회로. 요 회로가 뭐냐면 브릿지 회로라고, 브릿지 평형 회로라고 요런 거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문제에서, 시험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회로인데 브릿지 회로가 나오면 약간 브릿지 평형을 얘기를 많이 해요. 브릿지 평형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전압을 걸어줬어. 전압을 걸어주고 뭐 이렇게 저항이랑 뭐 이런 식으로 브릿지 형태로 회로를 구성을 했는데 G라는 건 검류계를 의미하거든요. 검류계. 검류계가 뭐냐면 전류를 검출하는 거야. 전류를 검출하는 거. 즉 전류가 흐르면 검류계가 검류계 바늘이 움직일 거고, 뭐 바늘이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봤죠? 우리 뭐 바늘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검류계. 그래서 전류가 흐르면 검류계가 움직일 거고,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뭐 검류계의 바늘이 안 움직이겠죠. 그래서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아는 그런 건데, 내가 전압을 줬는데도 R1에서도 전류가 흐르고 R3에서도 전류가 흐르고 다 전류가 흐르는데도 이 검류계 요 사이로 전류가 안 흘러.
전류가 안 흐르는 거예요. 흘러야 되잖아. 우리 그 키르히호프 법칙 배우면 여기 전체 전류가 이렇게 흘렀을 때 여기 전류가 나눠지는 거고, 나눠지면 여기서 또 전류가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검류계 전류가 안 흐른다는 거야. 왜 안 흘러? 왜 안 흘러? 전압도 걸어줬는데 왜 안 흘러? 아까 본 전위의 평형인 거죠. 이 C지점과 D지점이 전위가 같은 거야. 전위가 같아가지고 예를 들어 보면 여기에 내가 6V를 걸어줬는데 여긴 6V, 여기는 뭐 전위가 6, 여기는 전위가 0이야. 그래서 여기와 여기 차이는 6이라는 차이가 있는데 여기는 3V, 여기도 3V여서 이 두 지점에 전위가 같게 돼버린 거지. 그럼 전위가 같으면 아까 전류가 흐른다 그랬어요? 안 흐른다 그랬어요? 안 흐르는 거겠죠. 내가 여기 전위가 있어도 전기적인 에너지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즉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흐를 수가 없는 거야. 그냥 잔잔히 고여 있는 거지 물이 흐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검류계에 전류가 안 흐른다. 이 부분에서는. 지금 R1, R3, RX, 뭐 R2 다 흐르지만 이 검류계 요 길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조건은 뭐야? 검류계의 전류가 흐르지 않을 조건은 이 C지점과 D지점의 전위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전위가 같아야 돼. 그럼 전위가 같게 될 조건이 문제로 나오는 건데, 전위가 같게 될 조건. 전위가 같게 될 조건이 문제로 나오는데 요 예제 문제로 한번 살펴봅시다. 오른쪽 그림이 이렇게 뭐 생겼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생겼고 뭐 50, 20, 15의 각각의 저항을 갖고 있는데 검류계가 0인 거지. 즉 전류가 안 흐르기 때문에 이 C지점과 D지점의 전위는 같다. 전위가 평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쵸? 이 전위가 평형을 이룰 조건은 이 저항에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X자. X자로 서로 곱해. R1과 RX를 곱하고 R3와 R2를 곱한 게 서로 같으면 전기적인 평형을 이뤄서 검류계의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문제가 항상 이런 거 나오는 거야. 저항 하나를 구하시오. 검류계가 0일 때, 검류계가 0일 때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저항값을 구하시오. 요런 문제. 아니면 반대로 저항값이 나와 있어. 저항값이 뭐 어떤 값으로 다 나와 있는데 두 개를 곱하고 두 개를 곱해보니까 똑같네? 이럴 때 검류계의 지시값은 몇을 나타내겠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검류계의 지시값은 그럼 몇을 나타내겠어요? 당연히 0을 나타내겠죠. 평형이니까. 그래서 이 X자, 브릿지 평형 회로가 나오면 이 X자를 기억하세요. X자. 물론 다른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요 평형 조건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두 개 두 개 곱하고 두 개 두 개 곱하고 그러니까 같은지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평형을 이루는 조건 식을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이 식이 어렵게 나왔는데 그냥 X자로 곱해. 일단 10 곱하기 RX는 10RX겠죠. 10RX 일 거고 R3, R2를 곱하면 20 곱하기 50인데 20 곱하기 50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1000, 1000이겠죠. 그러면 RX는 뭐겠어 얘들아? 당연히 RX는 고로 RX는 1000분의 아니 1000분의 10분의 1000, 10을 양변으로 나눠준 거겠죠. 그럼 얘는 100이 되겠네. 100옴 나오죠? 단위 꼭 써주시고 요게 브릿지 평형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수업은 끝이 나버렸네요. 네, 끝이에요. 오늘 전위 평형이라는 거를 배웠고요. 전위의 평형하면 꼭 나오는 거 브릿지 회로, 브릿지 회로, <laughs> 브릿지 회로 기억하세요. 조건 X자로 곱하는 거. 여기에 다 정리를 해주시고요. 이 확인하기만 같이 봅시다. 전기회로에 전압을 공급했는데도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가 있다. 두 지점의 전위가 같으면 전위차가 없으므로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즉, 두 점이 같은 전위일 때 뭐라고 한다? 전위 평형이라고 한다. 전위의 평형? 뭐 전위 평형? 뭐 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전위 평형이라고 한다. 였고요. 복습에 사실 옴의 법칙을 내가 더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을 갖고 왔어요. 징글징글하지. 근데 이게 마지막 연습 문제야. 이제 더 이상 나는 옴의 법칙 연습 문제를 내지 않을게. 그리고 옴의 법칙에 관련돼서는 이 프린트에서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프린트 문제들을 잘 보시면 충분히 기말고사 문제도 푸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복습 문제는 학교 와서 같이 선생님이랑 풀어보도록 하는데 너네들이 풀어와야 돼. 알겠지? 너네들이 한번 풀어와봐. 어디까지 풀 수 있고 내가 얼마큼 이해를 했는지 앞에 문제를 풀어보면서 얼마큼 이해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점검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리고 월요일 날 등교를 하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정리해 두세요.